풀 체인지급 변화를 예고하며 출시 전부터 많은 기대를 받았던 기아의 더 뉴 케이팔이 팔월 구일 드디어 사양과 가격을 공개하고 본격적인 계약에 돌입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새롭게 출시된 기아 더 뉴 케이팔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티저 공개 때부터 화제가 되었던 외관을 살펴보면 기아의 최신 디자인 정체성을 반영한 듯한 미래지향적인 일자램프와 세로형 라이트가 한눈에 들어옵니다. 그리고 기존의 케이팔에서 호불호를 갈리게 했던 전면부의 그릴 디자인이 사라진 것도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이외에도 전체적으로 커진 차체와 각진 외관을 통해 강인하고 웅장한 느낌을 주고 있는데요. 새롭게 바뀐 외관만큼 다양한 편의 기능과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도 적용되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그랜저, 제네시스 등의 고급 차량에만 적용되어 왔던 전방 카메라로 인식한 노면 정보와 내비게이션의 지도 정보를 활용해 스스로 서스펜션을 조절하는 프리뷰 전자제어 서스펜션 기능과 고속도로 주행 시 차량의 속도가 변화할 때 상하 전후 움직임을 줄여 주행 안정감을 높여주는 고속도로 바디 모션 제어 기능이 대표적입니다. 이렇게 더욱 향상된 사양과 디자인으로 새롭게 태어난 더 뉴 케이팔의 가격은 삼천칠백만 원에서 최상위 트림의 경우 약 오천백만 원대로 책정되어 현대의 그랜저와 경쟁을 하게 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과연 새롭게 출시된 더 뉴 케이팔은 그랜저를 꺾고 대한민국 대표 세단 타이틀을 거머쥘 수 있을까요? 여러분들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